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리뷰 세모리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리뷰할 품목이라기엔 조금 큰데요. 저희가 성동구청에 와 있고 성동 책마루입니다. 도서관을 굉장히 잘 해놨기 때문에 소개해 드릴 텐데요. 코엑스의 별마당 도서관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리뷰를 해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일단 자, 들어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책마루 안에 들어왔습니다. 깔끔하고 이쁘게 잘 꾸며놨고요. 자, 창가 쪽으로는 무지개 라운지라고 나만의 공간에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있고요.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오기 좋아 보였습니다. 무지개 라운지라는 이름은 성동구의 상징 무지개에서 따온 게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로비에는 카페처럼 이쁜 테이블들이 쭉 있었고요. 책을 읽거나 커피를 하시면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로비에서 천장을 올려다보는 view가 정말 좋았습니다. 계단식 의자에 앉아서 책을 읽을 수도 있고요. 방석이 온돌이라서 되게 따뜻하고 좋았습니다. 여기서 소규모 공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계단 옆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또 좋은 곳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보는 view가 정말 멋집니다. 도서관 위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정말 좋고요. 이거 코엑스의 별마당 도서관이랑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도서 검색용 컴퓨터도 있습니다. 여기에 장서가 대략 4만 권 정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저기 북웨이라는 곳 어떤 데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길이 좁고 아동용 책들이 많이 있어요. 아기자기하게 애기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곳이에요. 여기서 내려오시면 정기 간행물 잡지 종류들이 있고요. 다양한 분야의 잡지가 있습니다. 창을 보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여기는 비 오는 날 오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차와 커피 그리고 간단하게 요기를 할 수 있는 카페도 있고요. 메뉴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네, 여기 카페 아메리카노 한 잔이 2,000원 정도로 가격대는 꽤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네, 책마루 도서관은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데요. 폭염에는 24시간 무더위 쉼터로도 쓰인다고 하네요. 그리고 도서관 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주정, 주말 모두 9시부터 9시까지 하고요. 누구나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에 따로 책 대출은 안 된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분들께 한번 추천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세상의 모든 리뷰 세모리, 오늘은 성동 책마루 리뷰를 해봤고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